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은 드디어 신명기 마지막 장이에요. 와, 제가 아침 묵상하는데 정말 이 감개무량하더라고요. 이 엄청난 메시지를 우리가 통과하면서 왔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이 안에서 누렸던 그 은혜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다른 때보다 감동이 더 충만했어요. 자, 오늘 그 모세의 마지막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서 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떻게 사명을 완주해야 하는지 우리 인생 끝을 한번 디자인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자, 일 절. 모세가 모압 평원 여리고 맞은 쪽에 있는 느보산의 비스가 봉우리에 오르니 주님께서는 그에게 단까지 이르는 길랏 지방 온 땅을 보여주셨다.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 온 유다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에서 소알까지 평지를 보여주셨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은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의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이다. 내가 너에게 이 땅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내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한다. 자, 드디어 이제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그의 마지막 여정인 느보산의 비스가 봉우리에 올라가요. 그리고 눈앞에 펼쳐지는 약속의 땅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되죠. 느보산은 모세의 마지막 무대이자 가나안을 눈에 담은 언약 성취의 직전 지점으로서 역사의 전환점이 되는 굉장히 상징적인 산이에요. 모세는 얼마나 감동적이었을까요? 하나님은 먼저 그에게 단까지 이르는 북쪽 땅을 먼저 보여주셨어요. 원래 단은 이 중간쯤에 있었는데 나중에 이사를 가잖아요. 저 끝까지. 그래서 가나안 땅을 얘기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나라가 한라에서 백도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제일 북쪽 땅을 먼저 보여주셨어요. 다음은 납달리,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들이 차지한 땅과 서해에 이르는 북서쪽 땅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다와 네겝, 그러니까 남쪽 땅이죠. 그리고 여리고 골짜기, 소알 평지까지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이 전체를 보여주시면서 이것이 약속의 땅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모세는 보기만 하지만 들어가지는 못한다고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모세의 눈은 아마 그 애틋함으로 가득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이 땅이 주어지는구나. 자기 인생이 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아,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구나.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이제 정말 들어가는구나. 내가 이 땅을 보고 있구나. 이러면서 감동했을 거예요. 한편으로는 어, 못 들어감에 대한 서운함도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안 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언급하지도 않아요.
아마도 다 이 서운한 마음도 다 해석되어 가지고 홀가분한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아, 드디어 내 사명 다 마치고 달려갈 길 다 달려서 주님을 만나러 가는 거구나. 아마 이때쯤에는 서운함보다는 아마 기대함으로 더 가슴이 부풀었을 것 같아요. 홀가분하고요. 이렇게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요, 여기서 한 사람으로 인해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로 이어져요. 여호수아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어떤 위대한 리더라도 예외는 없다는 것을 이 장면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오 절. 주님의 종 모세는 주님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서 모압 땅 벳브올 맞은쪽에 있는 골짜기에 묻혔는데 오늘날까지 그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자, 마지막 그를 부르는 명칭이 주님의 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의 종으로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의 죽음을 마쳐 모압 땅 느보산에서 그의 생을 마감해요. 이렇게 죽음마저도 하나님 뜻 안에서 순종하고 마감되는 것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의 죽음조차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지 못했잖아요. 오히려 그 죽음으로 아름답게 완성을 했잖아요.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인생을 살았구나. 그의 마지막 장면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돼요. 더불어서 나의 죽음도 이러하면 좋겠다는 소망이 생기고요. 진짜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모든 계획을 다 이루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내 인생을 마감한다면 그보다 더 큰 복이 있을까요? 상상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기대가 돼요. 자, 이렇게 너무나 아름다운 인생을 마감한 모세, 우리에게 죽음의 롤 모델, 인생의 롤 모델이 되어준 모세가 생을 마감했지만요, 하나님은요, 그의 매장지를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으셨어요. 친히 장사를 지내셔서 그가 죽은 후에 사람들이 그를 우상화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죠. 정말 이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지는 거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자, 칠 절. 모세가 죽을 때에 나이가 백이십 살이었으나 그의 눈은 빛을 잃지 않았고 기력은 정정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압 평원에서 모세의 죽음을 애도하는 기간이 끝날 때까지 모세를 생각하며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다. 자, 그는 죽을 때까지 눈이 빛을 잃지 않았고 기력은 정정했대요. 그러니까 이 말이 얘기해 주는 게 육체적으로 쇠하거나 뭐 병으로 인해서 죽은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그 완벽한 계획 아래서 사명이 종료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장면은 우리가 죽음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큰 메시지를 줘요. 여러분, 죽는다는 거는 나이 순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 우리의 어떤 건강 순으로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육체가 노쇠해서 죽는 것이 아니라 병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한 기한이 거기까지기 때문에 우리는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르시면 정말 기쁘게 삶을 마감하고 가야 하는 거죠.
언제든지 우리를 부르실 수 있기 때문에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순종하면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매일 아침 묵상을 하고 매일 아침 우리 하랑이랑 가정예배를 드리거든요. 이 부분을 설명을 해주니까 아이가 막 그 궁금함, <laughs> 여러 가지 질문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참 하나님의 자녀는요, 이렇게 죽음에서 자유할 수 있다는 거. 사실 인간의 궁극적인 딜레마가 죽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고 영광스러울 수 있고 고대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다른 인생인가요? 죽음 또한 하나님 자녀로서의 특권인 것 같아요. 더불어서 이 위대한 종, 지도자의 은퇴, 마무리조차 하나님의 주권 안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백성들은요, 그 모세의 죽음 앞에서 모압 평지에서 삼십 일 동안 애곡했대요. 그가 죽음을 맞이한 나이가 백이십 살인데요. 그 이후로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백이십 살까지 살아라, 이런 게 가장 큰 축복의 메시지가 되었죠. 죽음조차도 아름답다는 것을 보여준 모세의 인생. 우리도 이렇게 감격스러웠지만 그 시대를 같이 살았던 그 백성들에게는 더했겠죠. 그래서 이 모세를 삼십 일 동안 애곡했어요. 모세에 대한 존경과 사랑이 공동체 안에 충만했음을 보여주죠. 자, 구 절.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여호수아에게 지혜의 영이 넘쳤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잘 듣고 그를 따랐다. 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그때 그에게 지혜의 영이 넘치게 되었어요. 안수를 통해서 지도력과 또 권위가 위임된 거죠. 이렇게 지도자가 바뀌어도 하나님 나라 공동체에서는 말씀이 그들을 이끌어간다는 것을 보여줘요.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에서는요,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 리더십이 바뀌어도 언약 사명은 계속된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래서 우리가 신약에서 보면 사도들이요, 그 말씀에 어, 그 새로 생긴 교회들을 막 맡기잖아요. 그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충만하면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도 다음 세대에게 이 언약 공동체를 잘 물려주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오이 마켓이나 오이 패밀리를 정말 다음 세대에게 잘 물려주기 위해서 지금부터 막 준비하거든요. 그리고 다음 리더십을 계속 세우고 있거든요. 그렇게 나로 인해서 다음 세대가 잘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이어지는데 쓰임받는 인생 살기로 해요. 자, 십 절. 그 뒤에 이스라엘에는 모세와 같은 예언자가 다시는 나지 않았다. 주님께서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고 모세와 말씀하셨다. 주님께서는 그를 이집트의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보내셔서 놀라운 기적과 기이한 일을 하게 하셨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모세가 한 것처럼 큰 권능을 보이면서 놀라운 일을 한 사람은 다시 없다.
자, 모세가 죽은 이후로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없대요. 자, 모세는 어떤 인생을 살았나요? 주님과 대면해서 정말 친구처럼 이야기를 하고 엄청난 기적과 표징을 행했잖아요. 정말 특별한 지도자죠. 어, 어떤 일을 했어요? 생각해보세요. 출애굽의 기적, 홍해 사건, 시내산 언약, 하나님한테 말씀을 다운로드 받은 거, 또 광야에서 인도한 거. 정말 뭐 이거는 전무후무한 특별한 스케일이에요. 이 대단한 은혜와 능력은 다시는 사람으로 이어지지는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죠. 히브리서에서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종이었고 때가 참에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다고 하셨잖아요. 또 신명기 십팔 장에서도 너희 가운데서 모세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모세의 이 멋진 생애는 그리스도의 그림자였어요. 구원 역사의 전 단계였죠. 그리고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구원을 완성하셨죠. 정말 성경을 알면 알수록 그 스케일이 놀랍지 않나요? 그 언약이 신실하게 응하는 것이 너무 감격스럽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 진리를 붙들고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하나님 나라는 다음 세대를 통해 영원히 이어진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너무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내 스케일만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스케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다 못하죠, 당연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스케일을 쫓아가겠어요. 그런데 다음 세대를 통해서 이 사역을 완성해 가신다는 사실을 믿고 다음 세대를 세우면서 또 우리는 매 순간 충성을 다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죽음까지 아름다운 인생을 살자. 모세는 눈빛이 흐려지지 않고 온몸이 정정했대요. 우리 죽음도 이랬으면 좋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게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다음 세대를 세우면서 우리의 마지막을 준비하기로 해요. 세 번째, 인생을 그려보자. 저는 이 모세의 마지막 그림을 보면서 저의 인생을 한번 그려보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서 한 사람의 인생이 마지막까지 어떻게 사명을 완주하면서 아름답게 마감할 수 있는지, 나의 마지막 장면은 어떤 장면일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아마도 평양에서 머리가 하얘가지고 말씀을 가르치고 있지 않을까. 이모집을 하면서 막 수많은 조카들에게 쌓여서 행복한 인생을 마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가족이 가깝게 사는 것보다 좋은 친구들이 가까이 사는 게 훨씬 오래 산다는 어떤 데이터가 있잖아요. 수많은 정말 진정한 동역자이자 친구이자 가족인 오이 패밀리들이 주위에 많기 때문에 분명 죽는 그날까지 행복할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여러분들과 그 길을 함께 달려갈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서로 응원하면서 아름다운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해요. 신명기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일부터는 여호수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만나요.